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의 모든 것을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야기는 위메이드 일 분기 미디어 간담회 소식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위메이드 일 분기 미디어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해당 영상을 시청하셨거나 기사 혹은 저의 요약본을 통해서 이미 많은 정보를 접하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굳이 이렇게 줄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이제 글로벌적으로 제 방송을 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의 말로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개괄적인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테고, 보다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메이드의 공식 영상이나 이와 관련된 기사, 그리고 제가 정리한 요약본 또한 있으니 이것을 참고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미디어 간담회 짧게 키워드 하나만 말씀드리자면은 위믹스 삼 점 영 이겁니다. 예, 장현국 대표가 가장 중요하게 언급한 것이 위믹스 삼 점 영이고 그것을 토대로 이뤄낼 것들에 대해서 오늘 개괄적인 설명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믹스 삼 점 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위믹스 삼 점 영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는 유월 십오일 글로벌 쇼케이스를 통해서 나오게 될 예정이니까는 우리가 그것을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글로벌 쇼케이스만 바라봐야 되는가, 오늘 나온 이야기는 아무것도 없는가, 그건 아니란 말입니다. 장현국 대표가 오늘 위믹스 삼 점 영에 대해서 몇 가지 말한 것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자체 mainnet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죠. 이번에 장현국 대표가 사십 개의 탈중앙화된 노드에 대해서 언급을 두어 번 정도 했습니다. 이 내용을 대략 설명드리자면은 현재 위믹스 거버넌스 파트너는 대략 여섯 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개의 기업이 있는 만큼 다소 중앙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개선의 목소리가 과거부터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위메이드가 사전에 문제점을 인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위믹스 삼 점 영을 통해서 사십 개의 탈중앙화된 노드를 어, 제공할 것이다 라고 했죠. 자, 그리고 사십 개의 탈중앙화된 노드가 어떻게 구성이 될 건가? 장현국 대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위믹스 삼 점 영을 통해 기존의 거버넌스 파트너뿐만 아니라 사십 개의 거버넌스 파트너를 추가적으로 합류시킬 것이다. 글로벌하게 위믹스 생태계 발전에 기여할 파트너들을 물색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자체 mainnet을 도입하고 그 mainnet을 운영할 사십 개의 노드를 이제 구축을 할 건데, 그 사십 개의 노드를 이뤄낼 거버넌스 파트너들이 단순히 한국 기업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글로벌적인 기업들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유저들의 입맛에 맞는 이제 그러한 플랫폼으로 거듭날 가능성이 상승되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위믹스 mainnet에 대해서 장현국 대표는 이런 말을 추가적으로 했습니다. 클레이튼, 이더리움, 솔라나와 같은 레벨의 mainnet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에 더 많은 프로젝트가 들어올 것으로 생각한다. 위믹스 내의 게임 토큰 및 엔에프티가 많아지게 될 텐데 그것의 활용을 원하는 프로젝트의 합류가 기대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게임 토큰과 엔에프티는 어떠한 기업의 소유물이 아니라 어떠한 개인의 소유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엔에프티와 게임 토큰을 활용하는 또 다른 프로젝트가 나오는 것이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죠. 더 많은 확장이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위믹스는 단순히 게임 플랫폼의 어떠한 통화로서의 역할만 해내고 있지만 새로운 mainnet이 나오게 되면은 게임을 넘어선 더 큰 발전을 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로운 mainnet의 도입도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특히나 오늘 뭐 이런저런 질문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은 질문이 나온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루나 사태 때문이죠. 위믹스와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의 그 관계가 루나 및 테라와 유사한 점이 있는 것으로 또 투자자들에게 비쳤고, 실제로 루나 프로젝트와 접점이 많은 것으로 이제 보였거든요, 위믹스가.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위믹스와 위믹스 달러의 그 안정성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던 상황이었죠. 자, 그래서 장현국 대표가 그 부분에 대해 언급을 합니다. 위메이드는 상장사다. 스타트업은 갖추지 못한 내부 통제 장치를 활용하여 사업을 전개해왔다. 다른 코인 프로젝트와는 차별점이 존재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대부분의 코인 프로젝트는 스타트업이 만들어냈다란 말이죠. 그 스타트업의 특징상 내부적으로 어떠한 통제 장치가 전무한 상황이란 것입니다. 반면에 위메이드의 위믹스는 어떻단 말이죠? 내부적인 통제 장치가 있고 상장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필터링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업과는 달리 우리는 어떠한 통제 장치를 갖추고 있고 그에 따라 루나 사태와 같은 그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현국 대표는 거래 안정성을 강조합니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성이다. 혁신을 하되 책임을 가져야 되고 책임을 갖기 위해선 지속 가능해야 된다. 사업을 운영하는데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을 위험이 없는 형태로 만들 것이고 우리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사업을 전개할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나 사태와는 확실히 선을 그은 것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위메이드라는 상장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신뢰, 그 신뢰를 깨뜨리지 않도록 자신들이 감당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진행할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루나와 같은 스타트업이 벌일 만한 그러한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위믹스 달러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장현국 대표는 강조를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게임 토큰의 가격 안정성을 위해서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이 필요하다 언급을 했죠. 오늘날의 하이드라, 뭐 드레이코, 그리고 수많은 게임 토큰들의 그 가격 변동성은 어디서 기인이 됩니까? 위믹스가 가격 상승하면은 그 위믹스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상승되면서 그 게임 토큰의 교환비가 떨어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위메이드가 인지를 하고 있고, 단순히 인지한 것을 넘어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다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토큰의 발전을 위해서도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은 반드시 필요한 일이다 언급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한 디파이의 활성화를 위해서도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이 필요하다 언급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은 되겠구나. 다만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알고리즘 기반인지 담보 기반인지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될지는 이번 일 분기 미디어 간담회에서는 그 세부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았고 유월 십오일 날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위믹스 플레이에 대해서도 장현국 대표가 언급을 몇 가지 했거든요. 일단은 칠월 일일에 위믹스 플레이가 나오게 될 예정이고, 위믹스 플레이를 통해서 어떠한 유저의 편의성이 개선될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 사용자의 어떠한 이용 경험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위믹스 플레이 도입에서 유저 친화적인 어떠한 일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재 해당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인력을 충원하고 있고, 칠월에 나오게 될 위믹스 플레이조차도 앞으로 더 유저 친화적인 플랫폼이 나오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언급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유저 친화적인 어, 이러한 것들이 위믹스를 더 큰 플랫폼으로 만드는데 또 일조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칠월 위믹스 플레이 도입 이후로 게임 토큰 airdrop에 대해서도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공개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그 소식을 기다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장현국 대표가 나일도 언급을 합니다. 엔에프티 기반의 다오를 이제 말을 했다란 말이죠. 그리고 이 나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장현국 대표가 언급한 것은 운동선수, 연예인, 그리고 게임 길드 등과 관련된 어떠한 팬덤, 멤버십권으로 나일을 활용할 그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예를 들어 드리자면은 어떤 연예인의 팬이라고 쳐봅시다. 그리고 내가 팬덤에 가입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그 연예인과 관련된 나일 엔에프티를 구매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나일 엔에프티를 갖게 되면은 해당 연예인이 잘 되면 잘 될수록 내가 가지고 있는 엔에프티의 가치도 상승되면서 그 연예인이 어떠한 행사를 하게 되었을 때 나는 이 엔에프티를 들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기능도 추가할 것이다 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가 단순히 게임 플랫폼을 넘어서 엔터테인먼트와의 결합, 어떠한 스포츠와의 결합도 충분히 가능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것이고, 실제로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이렇게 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스포츠 분야의 기업과도 협력할 예정인가 라고 기자가 질문을 던졌는데 그에 대해서 장현국 대표가 실제로 접촉 중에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일이 단순히 게임을 위한 엔에프티가 아니라 더 큰 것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엔에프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앞으로 위믹스 DeFi 서비스도 나오고 클레바도 최근에 뭐 이런저런 말이 많았지만은 위메이드는 클레바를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클레바의 부양 의지를 표명을 했고요. 그에 따라 클레바 홀더들도 이제 무언가 구체적인 사안을 좀 기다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클레바에 대해서 자신들이 부족했던 점 두 가지를 손꼽았습니다. 첫째로 버그가 있었다. 두 번째로 소통이 없었다. 그리고 그런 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실제로 직원을 채용하고 있고 많은 부분이 지금 개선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클레바 홀더분들도 더욱더 보여낼 것들을 기대하면서 또 기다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미르의 미디어 간담회가 오월 삼십일일에 또 진행이 될 예정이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르M의 가능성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쇼케이스를 또 시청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 또한 이 쇼케이스를 어, 스트리밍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미르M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시간을 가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위메이드 채널을 통해서 시청을 하셔도 되겠고, 코인 구조대 채널을 통해서 다른 투자자와 어떠한 토론과 함께 또 시청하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위메이드 일 분기 미디어 간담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위믹스 삼 점 영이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오늘 나온 것들로 위믹스 삼 점 영의 이 가능성을 평하기보다는 유월 십오일 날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지 그것을 지켜보고 어 이제 판단을 내려도 늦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위믹스가 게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어떻게 위믹스를 더 큰 플랫폼으로 키워나갈지 그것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보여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위믹스의 실적, 위메이드의 실적도 큰 폭으로 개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